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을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어두웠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스미어 꿈을 꾸다 밤이 깊을수록 말없이 서로를 쓰다듬으며 부둥켜안은 채 느긋하게 정들어 가는지를.
지독한 외로움에 쩔쩔매본 사람은 알게 되지, 알게 되지. 아픔에 굴하지 않고 비껴서지 않으며 어느샌가 반짝이는 꽃씨를 심고 무렁무렁 잎들을 키우는 사랑이야말로 푸른 숲이 되고 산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을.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이 모든 외로움 이겨낸 바로 그 사람. 누가 뭐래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또 우리의 온기를 품고 사는
바로 그대, 바로 당신, 바로 우리, 우리들.
노동조합 활동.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신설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이 7월 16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회사도 이 법을 안 지키게 되면, 취업규칙에 이걸 넣지 않게 되면 벌 과태료 500만 원을 받게 돼 있어서 저한테 노사 합의서를 갖고 왔어요. 근데 이거 좀 면밀하게 좀 검토를 해야 되는데 딱 그겁니다. 법의 내용은 몇 개 없어요. 사용자 또는 근로자는 직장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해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하죠. 이걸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뭐 팀장님들이나 소장님들이 직원들한테 말씀하실 때 좀 잘 하셔야 될 사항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해당하는 사례가 뭐 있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근로계약서 등에 명시되어 있지 않는 허드렛 일을 시키거나 일을 주지 않는 경우. 우리 과거에 희망퇴직 거부할 때 다른 회사에서 복도에 앞에 책상에 딱 놓고 하는 거예요. 또 정당한 이유 없이 휴가나 병가, 각종 복지 혜택을 쓰지 못하게 하는 경우. 요게 지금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당한 이유 없이 부서 이동이나 또는 퇴사를 강요하는 경우. 이게 직장 내 괴롭힘의 유형이에요. 그래서 이 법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하나 있습니다.